신기록 1분 24초 9, 클리어로는 0.92%. 할만하죠, 이 정도면. 일단 벽 점프 하는 것 같아요. 맵 제목 그대로 보여주자고 한번. 좋았고, 그 다음 들어와. 아, 왜 스핀 점프 하라고 했나 했네. 저 Z 그게 스핀 점프 하라는 거거든요. 나는 왜 스핀을 하라고 했나 했더니만 폭탄을 밀었어야 돼? 좋아. 중간 세이브? 좋아. 바로 간다. 와, 점프하네. 아, 딱 쟤가 좀 최고 높이쯤에 올라왔을 때 좀 밟아줘야 된다고. 살짝 대기. 지금이야. 스핀. 잠깐만요. Oh yes. 오케이. 또 중간 세이브 각이다. 중간 세이브. 그렇지. 여기가 이제 마지막 구간이에요. 아, 왜 이런 노가다를 하게 만들어놨어 이거. 계속 벽점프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끝나버렸네 이걸.